네, 신화에너지, 종목번호, 0601088입니다. 아, 네. 이 종목은 패턴이 변경된 수니까, 좀 변경 좀 할게요. 38799. 38.799. 어? 아닌데? 39.821, 39.821. 네, 제가 잘못 봤네요. 네, 42.688, 42.688. 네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것 같아요. 추후에 네, 상승하게 되면 네, 그때 위에 지선 잡아드니까, 그렇게 할게요. 저항대죠. 위에 저항대를 잡아드리면 그렇게 할게요.